제 이름으로 삼행시 지어주실 수 있으세요?
네?
이름으로 삼행시.
삼행시요? <laughs> 송이 어렵네.
송,
송경은은 경쟁에서 언제나 이길 것이다.
경, 은.
나 좀 잘한 것 같아.
100점이요, 100점. 완전, 완전 100점이에요.
네.
전, 임.
고, 성.
안녕하세요. 오늘 2021년 1월 10일 올해 첫 번째 드림 KFA Ontact 고민의 줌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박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인사가 좀 늦었죠. 2020년은 정말 그 어느 해보다 정말 힘든 한 해를 보냈었는데요. 그래도 힘든 한 해를 보내면서 여러분들 스스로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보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2021년에는 우리의 소중한 일상이 얼른 빨리 돌아와서 더욱 행복하고 더욱 건강한 한 해를 보낼 수 있도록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드림 KFA 멘토링 프로그램은 2014년부터 지속해온 프로그램인데요. 청소년과 대학생에게 동기부여의 기회와 용기를 주는 대한축구협회 사회공헌 프로그램입니다. 그런데 정말 아쉽게도 2020년 2월부터는 온라인으로 드림 KFA 온택트라는 이름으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전화 1388 상담 현황 자료에 따르면 올해는 사회적 거리두기에 따라서 외출 자제, 집안 생활 지속, 그리고 온라인 수업 등 다양한 생활 습관의 변화로 이 우리 청소년들의 심리적 불안과 자존감 저하에 대한 상담 전화가 굉장히 많이 증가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우리 국가대표 선수들이 그럼 저희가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저희가 친구들의 고민을 들어주고 용기를 주고 싶어요 라고 직접 연락을 주셨다고 해요. 멘토님 나와주세요 라고 직접 얘기해 주세요.
멘토님 나와주세요.
네, 그러면은 소개 한번 해줄래요?
안녕하세요. 고양국제고등학교 이제 2학년 되는 18살 송경은입니다.
반가워요.
저희 학교가 수행평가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진짜 많은 주에는 하루에 한 한두 시간 정도밖에 못 자면서 다 친구들이 수행평가를 준비를 하는데 제가 친구들이랑 되게 비슷하게 같이 준비를 하는데 뭔가 점수는 친구들이 항상 더 잘 받는 것 같아서 되게 무기력해질 때가 많은데 약간 그런 거는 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 집중할 수 있는 시간에 좀 집중을 할 수 있으면 제일 좋은 것 같거든요. 이게 괜히 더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집중이 안 되는 건 사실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시간을 좀 잘 나눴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 또 쉬는 시간, 또 다시 또 집중하고 또 쉬고 이러면 또 뭔가 더 효율적으로 더 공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너무 다른 친구들이랑 이렇게 비교하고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뭐 그 친구들은 또 그 친구들만의 삶을 사는 거고 뭐 경은이는 또 경은이만의 또 삶을 사는 거니까 너무 비교하지 말고 또 그렇게 뭐 자신감을 가지고 또 하다 보면은 성적도 당연히 좋아질 거고 성적이 안 좋더라도 굳이 안 좋더라도 또 그런 효율적인 시간들을 잘 생각해서 하면 충분히 더 좋지 않을까.
네, 감사합니다. 제 이름으로 삼행시 지어주실 수 있으세요?
에?
이름으로 삼행시.
삼행시요? <laughs> 송이 어렵네.
송,
송경은은 경쟁에서
경, 은.
언제나 이길 것이다. 나 좀 잘한 것 같아.
100점이요, 100점. 완전, 완전 100점이에요.
뭐,
저 황의조 선수님 은퇴하는 날까지 꼭 계속 지켜볼 테니까 축구 오래오래 부상 당하지 말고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쌍방으로 소통하는 게 처음이라서 너무 떨리는데 이렇게 대답 너무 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항상 응원할게요.
2021년이 돼서 처음 이렇게 만나게 됐는데 되게 많이 반갑고 좀 이제 앞으로 많이 또 공부하느라 많이 지치고 힘들 텐데 그래도 힘내서 잘했으면 좋겠고 항상 건강하게, 무엇보다 건강이 제일 중요하니까 건강 잘 챙기면서 공부 열심히 하면 좋겠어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이따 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14살 중학교 이제 입학 들어가는 고지훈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제 고민이 뭐야?
저는 이제 8대8만 하다가 이제 11대 11 들어가니까 또 어떻게 플레이라고 하는지 되게 걱정되고 고민돼가지고.
일단 8대8이랑 11대 11은 진짜 완전히 다른 거니까 8대8은 이제 골키퍼 빼고 7대7인 거잖아. 일단은 그 경기장을 잘 적응하는 게 제일 좋고 그리고 선수가 많아지는 걸 좀 잘 적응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팀 동료들을 잘 이용해야 된다는 거야. 어떻게 보면 동료들이 더 많아졌으니까 8대8보다는 또 잘 이용해서 하다 보면은 또 8대8보다 더 재밌지 않을까.
마지막으로 재은 친구가 본인의 이름으로 운을 띄워주시면 우리 멘토님이 삼행시를 지어주실 거예요. 준비됐어요?
고,
고민하지 말고 재밌게 윤기나고 빛나게 좋은 선수가 되라.
제, 윤.
응원 한마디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제 국가대표에서 더 열심히 해서 좋은 활약 보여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라고 생각하니까 기본기 소홀히 하지 말고 좋은 선수 돼서 나중에 만날 수 있는 날이 됐으면 좋겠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해줄래요?
저는 15살 된 중학교 2학년 김나연이라고 합니다.
아, 반가워요. 고민 있는 거 있어요?
제가 꿈이 스포츠 마케터 마케팅과 그런 쪽으로 가고 싶어서 학교도 정하긴 정했는데 잘 아직까진 꿈을 잘 모르겠어요.
너가 가장 좋아하는 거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난 뭐 남들이 너의 꿈을 정해주는 것도 아니고 남들이 너의 삶을 살아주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너가 하고 싶은 거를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김 기자가 되면요, 나한테는 연락해주세요.
나, 연.
마지막으로 우리 나연 친구도 황의조 멘토님한테 응원의 한마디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외국에 가 계시지만 나중에라도 한국에 오시거나 할 때 축구 앞으로도 부상 없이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고맙습니다. 이렇게 2021년에 또 새로운 또 추억 만들게 된 것 같아서 고맙고, 또 앞으로도 이렇게 또 많이 좋아해 줬으면 좋겠고, 또 제가 좋아하는 거 좀 꿈 잘 찾아서 저도 잘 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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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 뵐게요. 네, 다음은 성우주 친구 입장할게요.
들려?
안녕하세요. 저는 울진중학교 축구부 성우주라고 합니다. 제가 뭐 연습 경기나 경기 뛸 때 자꾸 똑같은 실수가 나오고 드리블이나 패스나 이런 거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잘 안 되고 버벅거려가지고.
제일 중요한 건 기본기를 다지는 게 제일 중요해. 너가 말한 드리블, 패스, 컨트롤, 슛, 크로스, 또 수비도 마찬가지고 뭐 그런 것들을 지금은 다지는 기간이라고 생각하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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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프로 선수가 됐을 때 경기를 잘 보여주려면 기본기가 잘 갖춰진 선수랑 기본기가 잘 안 갖춰진 선수랑은 좀 티가 나. 나중에 돼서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이렇게 계속 실수하는 거를 계속 해보고 계속 도전해보고, 그리고 또 훈련할 때는 더 또 패스 한번 더 하고, 또 오른쪽 윙이면 움직임도 많이 생각을 해야 되는 것 같아. 그리고 자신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성우주라는 이름으로 시를 지어주실 텐데 우주 친구가 운을 띄워주면 우리 멘토님이 삼행시를 지어주실 거예요.
네.
운 띄워주세요.
성,
성공만 쫓아가는 선수가 아닌 우직하게 노력해서 주인공이 되길 바래요.
우, 주, 주.
박수! <laughs> 마지막으로 우주 친구도 <laughs> 우리 황의조 멘토님 응원하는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황의조 선수 국가대표나 저기 프로팀 가서 꼭 열심히 하고 다치지 않게 몸 조심하세요.
고마워요. 우주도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기본기 소홀히 하지 않고 더 열심히 건강하고 좀 그렇게 잘 해서 나중에 꼭 운동장에서 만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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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따 뵐게요. 잠시 대기실에서 대기해 주시고요.
네.
마지막 전휘린 친구를 입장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일산 고등학교 다니는
2학년 전휘린이라고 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계속 집에만 있어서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지.
하고 싶은 거를 찾아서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잘할 수 있는 거나 하고 싶은 거를 찾아서 하다 보면은 그 길이 나오지 않을까요? 뭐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저는 이제 축구를 하기 때문에 훈련을 하면서 길을 찾거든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잘 되는구나, 이렇게 하면 잘 되고 하는 잘할 수 있는 거를 찾다 보면 거기서 또 이렇게 길이 보이기 때문에 이거 하고 싶은데 해서 이거를 하다 보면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우리 1인 친구가 운을 띄워주시면 선수님이 삼행시를 지어주시겠습니다. 운 띄워주세요.
전,
전 세계를 휘어잡는
휘, 린.
린정받는 아나운서가 되길.
멘토님께 응원의 한마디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짧고 좋네요. 저도 이렇게 다른 직업을 꿈꾸는 또 사람을 만날 수 있어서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고, 저도 새로운 거 많이 배워가고 재밌었고, 이렇게 2021년 건강하게 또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좋은 추억 만든 것 같아서 재밌었습니다.
나머지 친구들도 모두 입장해서 공감 퀴즈라는 걸 해볼 텐데요. 일단 입장 먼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황의조 멘토님께서 여러분과 1대1로 이렇게 눈을 마주치면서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셨었는데요. 어떠셨어요? 즐거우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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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부터는 반대로 우리가 질문을 하는 거예요. 네, 조금은 이렇게 나이가 살짝 여러분들보다 많은 우리 황의조 멘토님에게
<laughs>
여러분들의 취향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 테스트해보는 시간 같은 걸로 생각하시면 될 텐데요. 자, 여러분들이 준비한 질문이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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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질문을 통해서 공감 퀴즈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씩 퀴즈를 내고 님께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다른 친구들은 멘토님이 물어보시기 전까지는 답을 얘기하시면 안 돼요. 관계상 각자 한 문제씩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송경은 친구 질문해 주세요.
네. 줌공의 뜻은 뭘까요?
줌으로 공부하는 거.
오, 일단 스타트 좋습니다. 자, 다음 친구 고재윤 친구.
말 복세 편살의 뜻은요?
복세 편살? 저 형이 힌트를 줬어요. 복잡한 세상 편하게 살자라는데.
오.
아, 방금 힌트 줬어, 힌트 줬어.
형인데 여러분들과 더 공감을 잘해주십니다. <laughs> 오, 네, 요거는 그러면은 틀린 걸로.
아, 원래 몰랐어.
다음은 김나연 친구가 준비한 질문.
줄임말 만반잘부 뜻은?
만나서 만반? 아, 만나서 반가워 잘 부탁해.
오!
힌트 주면 내가 다 맞춘다.
와, 이거 센스 아닙니까, 여러분?
이거는 맞췄어요, 힌트로.
자, 다음은 성우주 학생이 준비한 성우주 친구 질문해주세요.
억텐의 뜻은?
억지 텐션.
아,
아니야?
뭐야?
맞아요.
우와.
와, 원래 알고 계신 건가요?
아니요, 이제 다 이제 눈치껏 맞추는 거죠.
자, 마지막 그러면 네, 우리 전휘린 친구가 준비한 질문해주세요.
2020년 유튜브에서 가장 인기가 많았는데 그만큼 빠르게 사라진 콘텐츠는?
2020년 유튜브에서 가장 인기가 많았는데 제일 빠르게 사라진 컨텐츠? 모르겠는데. 먹방!
정답은 가짜 사나이예요.
네, 정말 아쉽지만 시간이 너무 훅훅 지나갔네요. 이제는 헤어질 시간이 됐는데 마지막으로 오늘 어땠는지 여러분들의 소감 듣고 싶거든요. 휘린 친구 먼저 오늘 어땠는지 소감 한마디 부탁할게요.
아나운서님이랑도 대화도 많이 해보고 그래서 더 많은 정보를 알아가는 것 같아서 뿌듯했습니다.
우리 멘토님을 위한 소감도 한마디 해줘야죠. <laughs>
웃기셔요. 재밌었어요. <laughs>
우리 성우주 친구 오늘 어땠는지 한마디 부탁할게요.
만나가지고 그냥 이것저것 얘기하니까 좋았어요.
나연 친구 어땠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축구 선수 분이랑 같이 이야기 나눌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친구들이 소감을 굉장히 짧게 짧게 얘기를 하네요. <laughs> 고재윤 친구 오늘 어땠는지 한마디 부탁할게요.
국가대표 선수랑 이제 줌에서 같이 해보니까 되게 조언 같은 것도 잘 남겨주시고 해서 되게 고맙고 재밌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송경은 친구는 오늘 어땠는지 얘기해 주세요.
저는 빛이랑 대화하는 게 이런 기분이구나 하는 <laughs> 느낌도 들었고, 너무 삼행시 너무 잘해주셔서 잊지 않고 간직할게요.
이 삼행시 여기서 시작해서 다 했어!
황의조 멘토님은 어떠셨는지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우선 2021년인데 다들 새해 복 많이 받고 좀 건강했으면 좋겠고, 다들 올 한해는 행복하게 좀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한 번도 나오지 않은 얘기라서 제가 한마디 또 질문을 던지자면 어제 2호 도움을 기록하셨잖아요. 네, 소감 한 말씀 해주셔야죠. <laughs>
더 많이 넣어야죠. 또 앞으로도 이렇게 한국 선수들이 잘 활약하고 있다는 소식을 좀 많이 들려드리고 싶으니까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올 시즌 혹시 목표가 있으시다면?
목표는 많은 골 넣는 거죠. 일단 두 자릿수 골 넣는 게 유럽 처음 갈 때부터 목표였으니까 목표 달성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보르도에서 뛰고 있는 황의조 선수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단체 사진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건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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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